역시나 지금도 식사를 즐기고 있는 부끄핑과 아기 부끄핑과 아기 덜덜핑. 츄, 더 필요한 거 없어. 츄, 나한테 말해 뭐든. 더 필요한 건 없어. 덜덜, 맞아, 부끄. 그래, 알았어. 츄, 필요한 게 있다면 나한테 말해. 이거 이 전편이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야기를 잘 모르게 수도 있겠지만 제가 그냥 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모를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래도 봐주세요. 곧 알게 될, 제가 다 놀면 알게 될 거예요. 자, 그러면 시작 다시. 덜덜 사실 여기 불량식품 과자 넣었는데 그거 먹으면 그걸 넣었는데 그래서 그거 먹으면 배 아프면 돼. 부끄, 이거 엄청 맛있겠다. 그리고 오봉이 안 구우면 썩는데, 그거 썩었는데. 암냠냠, 네 거는 내 거에 남놨지. 배야, 배야. 어? 부끄핑 괜찮아, 덜덜. 어? 무슨 일이야? 배가 너무 아파, 부끄. 츄, 무슨 일이야? 츄, 무슨 일 있어? 부끄핑이 배가 아프대, 덜덜. 일단 침대로 옮기자, 츄. 그래, 그래. 일단 모른 척을 하는 하트핑과 덜덜핑. 대체 모르는 거야, 부끄. 그러니까 난 누가 말했지? 사실대로 말하면 부끄핑은 실망할 텐데. 하지만 난 그냥 덜덜핑이 하는 대로 했을 뿐인데.
오, 추. 뭐 그래. 5분에 안 구웠다고만 해야겠다, 추. 일단 다른 분한테 말하고 그래, 그것만 말해. 미안해, 푸꾸핑. 내가 깜빡하고 안 구웠어. 그랬었는데. 아, 난 괜찮아. 사과는 안 해도 돼. 사과까지는 하지만 너무 아파. 이것만 고쳐줘. 어, 그래. 진짜 이렇게 되는 건데 내가 말을 왜 들었을까? 다 나의 잘못이야. 이게 안 되겠어. 사실대로 말해야겠어. 무코핑, 미안해. 이거 진짜 이렇게 된 거 진짜 미안해, 츄. 부끄 괜찮은데 사과 안 해도. 그게 아니라 이렇게 된 이유는 아, 핑 제발. 아니, 더러핑. 그래도 사실대로는 말해야 돼. 그게 맞는 거. 너가 말했쥬. 너가 난 하라고 했으니까. 알았어. 미안해, 부끄핑. 사실 나는 진짜 불랑스폰 과자 때문에 너가 배 아플 줄은 몰랐어. 그냥 맛이 없기만 하지. 그럴 줄만 알았는데, 덜덜. 그럴 것만 나는 그냥 근데 너가 이렇게 배 아플 줄은 몰라서 그냥 나는 장난 한번 쳐본 거야. 미안해. 근데 뭐? 아, 일단 사과는 안 해도 되고 빨리 치료부터 해주라고. 아, 그래, 알았어. 어떡하지? 여긴 우리는 의사 부를 수가 없어. 우리는 우리 마을에는 병원이 없어. 거긴 배 아플 때 가는 데가 아니고 다리 다쳤을 때 아니, 다리나 팔이 아플 때 가는 외과야. 추. 뭐? 우리 마을 그런 데가 뭐 없다고. 덜덜. 잉. 추, 어떡하지? 큰일이야, 추.
눈꽃. 아니야, 내가 잘 알고 있어, 눈꽃. 어딘데? 쭈. 일단은 따라와봐, 눈꽃. 내가 다리 다쳤을 때 간 적도 있지만 배 아플 때도 치료할 수 있대. 정말? 응. 거기는 모든 치료하는 데래. 이빨이나 눈, 치과에서나 안과에서 하는 건 빼고. 그렇구나. 그럼 빨리 가보자, 쭈. 그때 샤샤. 거기라면 나도 알고 있지, 샤샤. 나도 쭈. 나도 아플 때 간 적 있어. 열이 났을 때. 나도 샤샤. 나도 예전에 눈꽃핑이랑 있을 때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어서 배탈 난 적 있는데 거기 가서 눈꽃핑이 알려줘서 나도 이제 알게 됐어. 그리고 거기서 치료도 엄청 잘해줘. 정말 쭈? 그럼 빨리 가보자. 아이, 왜 이렇게 말만 하는데 빨리 가보자고. 덜덜. 그래 그래. 알았어, 쭈. 얘들아, 빨리 가보자. 그래. 응, 제발 살아나. 아니, 근데 배 아픈 것도 싫어한다니 살아날 수 있겠지. 치료도 엄청 잘한다는데 배 아픈 거 배탈난 적 있다잖아. 근데 거기서 치료 잘하니까 문을 활짝 활짝 열어주고. 가자, 부끄핑. 눈꽃, 나도 같이 가야지. 내가 안다는데. 아, 그래. 샤샤, 나도 같이 가. 여기가 배 아플 때도 치료해주는 데라고. 응, 응. 일단 들어가 보지 뭐. 쭈. 엥, 여긴 티니핑 스쿨이잖아. 여기가 왜 병원이야. 티니핑 스쿨인데, 쭈. 아니, 그러게. 내가 봐도 뭐 좀 스쿨 같기도 해. 그치? 어, 저 시계도 있고. 아니야, 샤샤. 맞다니까. 나도 여기서 치료받았어. 맞아, 나도. 북구 일단 들어가 볼래. 근데 북구빙도 괜찮아? 괜찮아 보이. 너.
괜찮아 보이게 말한다. 응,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하지만 치료는 받을 거야. 그래, 그래야지. 배 아플 텐데. 꾸르르. 아, 다시 배 아픈 게 시작했어. 목구핑 괜찮아, 눈꽃. 얘들아, 목구핑이 다시 배가 아파기 시작됐대. 그럼 빨리 들어가자, 샤샤. 그래, 그래. 일단 병원 아니어도 누구 어디든 가야지. 엥? 똑똑똑. 티니핑 스쿨은 이 티니핑 스쿨 병원 맞아. 똑똑똑. 열쇠로 열리는 것 같은데. 그럴 리가. 그때. 슈, 아! 샤샤핑 괜찮아, 샤샤. 아, 또, 괜찮아, 눈꽃? 아, 샤샤핑은 괜찮아? 무꾸핑. 샤샤, 나도 다쳤어, 발. 난 팔 다쳤어. 난 다니. 아이, 덜덜. 이거 무슨 상황인가. 일단 빨리 들어가 보자. 슉, 열쇠가 저절로 꽂아졌어. 뭐지? 일단 들어가 보자. 병원 맞는 거 같기도 해. 아니, 전혀 안 그렇거든. 쭈. 열쇠가 있다니. 땡땡 분명해. 병원에 장절 수술이 있지. 이상한 사람이 오지 않게. 그렇지. 하긴. 뭐야, 여기 티니핑 스쿨이 진짜 확실할 그때. 안녕하세요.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향수, 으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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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우와, 나랑 똑같이 생겼잖아. 향수. 으악! 뭐야, 향수. 일단 어디가 아파서 왔나요? 그게 얘가 배가 아파서 왔는데, 얘가 그렇구나, 향수. 이분이죠? 네. 으아, 너무 아파요. 걱정 마세요. 이 선생님 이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키는 마지막에 잴게요. 네, 한 명씩 다 재야 됩니다. 네. 환자랑 보호자 한 번만 들어오세요. 한 번만요. 샤샤, 내가 갈게. 나는 주사 맞을 때도 안 아프게 할 수 있다고 안 울고. 그렇구나, 알았어. 샤샤, 저랑 같이 들어갈게요. 네.
안녕하세요. 배가 아파서 왔어요. 부끄핑인데 여기 앉게 해주세요. 부끄핑 여기 앉아. 어디가 배가 아파서 왔어요? 네, 네. 자, 그러면 먼저 청진기로 한번 소리를 들어볼게요. 자, 청진기로 뭐 하는 거예요? 뜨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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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우리 새끼 우르렁 캉캉 우르렁 캉캉 우르렁 캉캉. 오, 배에서 우르렁 캉캉 소리가 나네요. 안 되겠어요. 주사를 맞아야겠어요. 배탈인 것 같네요. 무슨 뭐 잘못 먹은 것 같은데. 혹시 뭐 먹었나요? 그냥 디저트샵에서 컵케이크만 먹었을 뿐인데 갑자기 배가 아팠어요. 거기에 뭐 넣었죠? 아, 그거는 말이죠. 같이 오신 분이 갑자기 제 친구가 갑자기 장난하더니 배 아플 줄 몰랐다. 그냥 불량식품이어서 그냥 장난친 건데 맛없을 것만 알고. 근데 진짜 배도 아팠어요. 그랬구나. 지금 보호자분은 아니죠? 네, 저는 그냥 이번 친구가 하라는 대로 한 거예요. 그 불량식품 넣으라고 한 분. 그렇구나. 그러면 안 된다고 해주세요. 꼭. 네, 알겠어요. 샤샤. 자, 주사 딱 맞고, 약도 처방해 드릴게요. 간호사, 약 처방, 배탈약 하나. 네, 알겠습니다. 양수. 여기는 그러면 바로 맞춰드릴게요. 자, 조금만 따끔해요. 으앙, 주사 싫어요. 으앙. 포코핑 조금만 따끔할 거야. 샤샤. 응? 자, 무서운 게 아니라고. 정말? 응. 쟤도 무서운데. 어떡하지? 그래, 그 방법이 있었지. 포코핑, 주사를 맞아야지 안 아플 수 있어. 너도 배 안 아픈 게 좋지. 샤샤. 응, 그러면 주사를 맞으면 배가 안 아프게 돼. 정말? 그럼 나 맞을래.
그래, 그럼 맞춰드릴게요. 빨리 맞춰주세요. 따끔. 으아, 아파. 빙. 조금 따끔했지. 좀 아팠을 거야. 그래도 이제 괜찮아. 이제 다 나았을 거라고. 너 이제 괜찮지, 배? 응, 근데 너무 무서워. 괜찮아, 샤샤. 이제 약 받으면 받고 바로 가면 됩니다. 야, 맞다. 그리고 키 재는 것도 까먹지 말고요. 네. 빨리 가자. 응. 네. 여기 약 나왔습니다. 응? 뭐야? 비누 같은 건데요. 응, 이거 샴푸잖아요. 응, 아니에요. 그냥 귀엽게 제가 모양을 만든 거예요. 그렇구나. 이거 약이라 해요. 사실 진짜 비누긴 한데 시나몬 목욕탕에서 나오는. 그래도 비누라고 해주세요. 아니, 비누네. 약. 배탈약. 어쨌든 고맙습니다. 이제 키 재볼게요. 환자분부터. 키 재는 건 하나도 안 아픈 거야. 그핑. 알았어. 어디 보자. 115입니다. 아니, 100입니다. 아니, 102, 100, 107입니다. 아니, 그 다음은 덜덜핑. 아니, 덜덜핑. 다음 보호자분이 참 많이 오셨네. 똑같이 107, 133, 100, 131. 이제 마지막 어디 보자. 네, 132예요. 네. 자, 이제 손만 씻고 가세요, 다들. 네, 알겠어요. 나부터 비누로 닦고 구석구석 됐다. 나도.
하나, 둘. 자, 이제 가셔도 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오늘은 이렇게 병원 상황극을 해보았어요. 부끄핑이 배가 아팠다가 다시 원래대로 돼서 다행이에요. 진짜 장난하면 안 돼, 덜덜핑. 장난은 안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송진기로 할 수 하는 게 진짜 같았어요. 그리고 제가 주사가 있긴 한데 어디 가는지 모르겠어요. 그래서 대신 이거 <laughs> 시간매직기를 사용했고요. 키재기도 있어서 좋았어요. 병원 가면 이런 거 있잖아요. 손 씻는 거. 그리고 얘네도 나와서 좋았고요. 옆에 좀 반가웠답니다. 여러분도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안녕. 아, 맞다. 슈팅스타 스케치 티니핑이 새로 나왔다는데요. 너무 기대잖아요. 10월 초에 나온다는데 제가 봐서 피규어도 사고 또 놀아볼게요. 새콤달콤이긴 하고 너무 아쉬웠어요. 그럼 여러분도 재밌게 놀아보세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 진짜 안녕이요. 안녕 안녕.